왜 선한 종교적 가치가 순기능을 못하는가? 2. 종교 지도자나 신자들이 본래 가르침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거나 위선적 태도를 보이면 종교 자체가 비윤리적이라고 비판받는다. 이러한 행태는 종교적 신뢰와 도덕적 권위를 무너뜨려 반사회적 현상으로 이어진다. 먼저 인도의 힌두교, 자이나교 또는 티베트 불교 또한 비윤리적 행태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잘 알려진 카스트 제도가 종교적으로 악용된 것이 대표적이다. 힌두교와 연관된 인도의 카스트 JT 제도는 수천 년간 사회적 불평등과 차별을 고착화했다는 비판을 받는다. 이는 힌두교의 본래 윤리적 이상인 다르마다머나 아임사의 HIS 교리와 상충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개선되지 않고 있다. 역사적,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관습 중 하나는 사티이다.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함께 몸을 불사르던 이 관습은 매우 극단적이고 비인도적임에도 종교적 명분 아래 행해지기도 했다. 물론 고대에는 순장이란 제도가 문화적 현상이었지만 지금은 대부분 금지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인도에서 사티가 간헐적으로 사회적 관습 혹은 종교적으로 행해진다는 점이 문제이다. 다음은 봉건적 사회 구조를 가졌던 티베트 불교의 사례이다. 1959년 중국 침공 이전 티베트는 달라이 라마를 정점으로 하는 신정일치 봉건사회였다. 이 종교적 체제는 소수 귀족과 고승들이 대다수 농노를 지배하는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형성했다. 역사적으로 티베트 불교 내에서도 종파 간 권력 다툼이나 특정 고승의 권력 남용 사례가 있었으며 정작 일반 대중의 어려운 삶에는 티베트 불교의 역할이 미비했다는 지적도 있다. 이러한 지적들은 종교의 본질적인 가르침이 비윤리적이라는 비판은 아니다. 이는 인간의 권력욕, 사회 구조에 따른 시대적 한계 등 복합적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물임이 분명하다. 그렇다 하더라도 종교 경전의 가르침이나 윤리적 실천 강령들을 볼 때 사회의 순기능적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점은 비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